우리의 소중한 국권을 빼앗겼던 아픈 역사, 일제강점기. 나라를 되찾고 한글과 한국 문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외국인도 있다는 것 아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미국의 선교사 헐버트 박사는 대표적인 외국인 독립운동가입니다. 헐버트 박사는 육영공원 교사로 부임하여 국내 최초의 한글 세계지리 교과서 사민필지를 편찬하였으며, 사민필지는 전국 공립사립학교의 세계지리 교과서로 이용되어 조선인들의 견문을 넓혀주었습니다. 헐버트는 한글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는 일찍이 한글의 우수성을 깨달았고 누구보다 한국 문화를 사랑하였습니다. 사민필지를 편찬한 후 미국으로 돌아갔던 헐버트는 1893년에 한국으로 돌아와 한글과 한국 문화를 기록하고 알리는 일을 이어갔습니다. 헐버트는 당시 입에서 입으로만 전해지던 아리랑을 처음으로 악보에 옮겨 실었으며 한국에서 직접 채록한 설화를 바탕으로 전래동화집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그의 한국 사랑은 사민필지 외에도 그의 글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헐버트는 을사늑약을 무효라고 선언한 고종의 전보를 받고 이를 국제사회에 알리고자 하였습니다. 헐버트는 1907년 한국 특사들의 헤이그 만국평화회의 참석을 도왔으나 일제의 방해로 특사들은 회의장에 입장하지 못했습니다. 헐버트는 기록을 남겨 한국의 역사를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1906년 그는 대한제국 멸망사를 저술하였습니다. 이 책 첫머리에는 대한제국 멸망을 안타까워하며 한국이 다시 독립하기를 바라는 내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일제의 탄압으로 1907년 미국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광복 후 1949년 헐버트는 대한민국 땅을 다시 밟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도착한 지 일주일 만에 세상을 떠나고야 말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그의 헌신과 한글 사랑은 일제강점기 한글을 지켜내는 데 기여했으며 오늘날 우리에게 한글과 문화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